빈칸 문장 먼저 읽어보자. Greater bower birds utilize. 큰 bower 새들은 빈칸을 활용한다. In the mating domain, 짝짓기 영역에서. 정리하면 큰 bower 새들이 짝짓기 영역에서 무엇을 활용하는지 이걸 찾으면 돼. 첫 번째 문장부터 바로 이번 영상의 핵심 포인트가 나와. 수능 영어 지문은 중심 문장과 그걸 보조해주는 뒷받침 문장들로 구성되어 있어. 필자가 강조하는 중심 문장은 중심화제를 포함하고 있고 상대적으로 포괄적이야. 반면에 뒷받침 문장은 보조화제를 포함하고 있고 상대적으로 세부적이고. 포괄적인 내용에서 세부적인 내용으로 글이 전개가 되면 중심 문장에서 뒷받침 문장으로 넘어가는 흐름이 잡히는 거야. 이 지문은 이 포인트가 정말 뚜렷했고 이걸 빨리 찾아냈다면 훨씬 더 수월하게 정답을 골랐을 거야. 첫 번째 문장에 있는 animals, 동물들. 두 번째 문장에 있는 greater bower birds, 큰 bower 새들. 포괄적인 개념에서 세부적인 개념으로 전개되고 있어. 두 문장 사이에 접속사 for example이 생략된 거야. 그렇다는 건 첫 번째 문장이 중심 문장이고 두 번째 문장부터 마지막 문장까지 전부 뒷받침 문장이야. 중심 문장인 첫 번째 문장 읽어보자. We know that, 우리가 알듯이 animals have evolved a variety of patterns. 동물들은 다양한 패턴들을 진화시켜 왔고 to manipulate the perceptions of their predators. 포식자의 지각을 조작하는 데 사용된다. To afford themselves a modicum of safety. 약간의 안전을 제공하기 위해. 동물들은 본인의 안전을 위해 포식자의 감각적 인식을 조작한다가 되겠지. 지금부터 아래 뒷받침 문장들을 빠르게 읽을 건데 너희가 반드시 가져가야 할 태도는 뒷받침 문장은 중심 문장을 말 그대로 뒷받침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운 단어, 내용으로 빙빙 돌리더라도 중심 문장에 관한 이야기겠지 하고 빠르게 넘어가. 그래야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 세 번째 문장, Males construct a bower. 수컷은 bower를 짓는데 its function, 그것의 기능은 to provide an arena, 무대를 제공하고 그 안에서 display to females, 암컷에게 구애한다. Standing in an avenue, bower로 이어지는 길에 서 있는. 정리하면 수컷은 구애할 때 bower를 만든다. 이 문장은 중심 문장의 내용인 감각적 인식을 조작한다를 뒷받침하고 있구나. 이 정도만 가지고 빠르게 넘어가. 네 번째 문장부터 여섯 번째 문장. The males decorate the avenue. 수컷은 길을 꾸미는데 a variety of objects. 다양한 물체를 사용한다. But 그러나 they do not do so in a chaotic manner. 그들은 무질서하게 아무렇게나 꾸미지 않는다. The larger objects are placed closer. 큰 물체는 가까이. The smaller object farther away. 작은 물체는 멀리. 결국 수컷이 길을 신경 써서 꾸민다는 내용이야. 이 문장도 중심 문장의 내용인 감각적 인식을 조작한다를 뒷받침하고 있구나. 이 정도만 가지고 빠르게 넘어가. 일곱 번째 문장.
This create a forced perspective. 이것은 강제 원근감을 만들어내는데 the opposite of the Cinderella castle. 신데렐라 성과는 반대되며 the bower appears smaller than it actually is. 바우어는 실제보다 더 작아 보인다. 강제 원근감을 만들어 바우어가 작아 보인다라는 내용이야. 이 문장도 중심 문장을 뒷받침하고 있구나 하고 빠르게 패스. 여덟 번째 문장. Endler and his colleagues suggested that. 앤들러와 그의 동료들이 제안한 내용은 The male courting in the bower now appears larger. 바우어에서 구애하는 수컷은 이제 더 커 보이고 thus more attractive to the female. 따라서 암컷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것이다. 암컷이 수컷을 더 크고 더 매력적으로 느낀다는 내용이야. 이 문장도 똑같이 빠르게 패스. 마지막 문장. Data on male mating success collected in the wild. 야생에서 수집된 짝짓기에 성공한 수컷에 관한 자료가 supports their hypothesis. 그들의 가설을 뒷받침한다. 마지막으로 뒷받침 문장 전부를 짧게 정리를 하면 수컷이 나와서 바우어를 만들고 신경 써서 꾸미고 강제 원근감을 만들어서 본인을 더 크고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든 이유는 중심 문장의 내용인 감각적 인식을 조작한다를 위해서야. 이 정도만 읽어도 정답을 고를 수 있어. 이제 선택지로 가보자. 일 번 선택지 Genetic Variations, 유전적 변형. 유전자가 바뀌어서 실제로 더 커지는 게 아니라 더 크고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라서 오답. 삼 번 선택지 Vocal Attractiveness, 목소리의 매력. 본문에 없는 개소리. 오답. 고민할 만한 선택지는 이 번, 사 번, 오 번이었어. 일단 오 번 선택지 Locational Advantages, 위치상의 이점. 본문에서 큰 물체는 가까이, 작은 물체는 멀리 위치시킨다고 말해서 헷갈릴 수 있어. 이럴 땐 중심 문장에 대입을 해보면 돼. 감각적 인식을 조작한다에 맞지 않아서 오답. 사 번 선택지 Decorating Skills, 장식하는 기술. 본문에서 수컷이 개를 다양하게 꾸민다고 말하고 있어서 고른 친구들이 많을 텐데 이 선택지도 똑같이 중심 문장의 내용에 대입시켜보면 감각적 인식을 조작한다에 맞지 않아서 오답. 이 번 선택지 Perceptual Biases, 지각적인 편향. 중심 문장의 내용 감각적 인식을 조작한다에 정확히 맞아떨어져서 정답.